대선 패배 이후에 자유한국당은 지금 당권 경쟁으로 오늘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험악한 말까지 튀어나왔습니다. 이 발단이 홍준표 전 지사로부터 나왔거든요. 아니, 탄핵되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 감옥 가고 나니까 슬금슬금 기어나왔다. 이 바퀴벌레로 비유되는 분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저기 자세히 보면요.
네.
박근혜 대통령도 아닙니다. 그냥 박근혜 살아 국회의원 하다가 탄핵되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고 박근혜 감옥 가고 난 뒤 슬금슬금 기어나 당권이나 차지해보려고 설치기 시작하는 자들.
네. 네.
차라리 충직스러운 이정현 의원을 본받으라. 저게 누군가 궁금하신 분들은 맨 마지막 한 줄 때문에 아 하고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친박을 겨냥해서 얘기를 한 거죠.
네.
이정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그래도 그 당시 당대표 하다가 나중에 물러나는 사퇴 압박을 받다 결국 나중에 탄핵되고 완전히 이제 어쨌건 당에서는 발을 뺐죠.
네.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다가 이제 뭐 대통령 선거 끝나서 문재인 대통령이 되고 곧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뭐 6월 말이나 뭐 7월 초쯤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또 당권 잡으려고 지금 슬금슬금 나오는 친박들은 지금 뭐 과거 지금 이 탄핵 관련해서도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결국은 자기들 욕심만 채우려고 나오는 거다.
네.
뭐 그런 취지로 결국 사실 저도 이런 정치인들의 아무리 SNS라고 하지만 바퀴벌레라는 표현은 제가 참 저도 지금 입으로 말하기 힘들 정도인데 그 정도로 강도 높게 지금 페이스북으로 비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왜 그냥 미국을 왜 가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국에서 하셔도 됐을 것 같은데 생각드네요.
네. 이거 듣는 분들 심정은 어땠을까요? 저희가 그래서요, 이 시각 유기준 의원을 한번 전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선 중진이기도 하시고요. 장관까지 역임하셨던 분인데 오늘 연석회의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걸로 들렸습니다. 지금 연결이 됐을까요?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기준입니다.
미국까지 가셔서 참 연일 페이스북으로 홍준표 후보, 이제는 전 지사라고 부르겠습니다만 메시지 날리시던데 어떻게 들리십니까?
예, 이게 좋지 않은 그런 소통 방식이라고 봅니다.
네.
SNS는 자기 의견만 올리고 다른 사람 의견을 받는 방법이 없을 텐데 이렇게 고요한 호수에다 돌을 던지는 행동을 자꾸 하는 것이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요.
네. 네.
처음에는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제 눈과 귀를 좀 의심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당의 대선 후보이고 당의 상징이었던 분이 하신 말씀이라고는 참 믿기 어려운 그런 정말 유감스러운 발언이라고 하겠고요.
네.
그 사람의 인격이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은 특히 정치 지도자로서의 말은 굉장히 품격 있고 절제된 그런 언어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이런 언어를 써서 자기 표현을 강하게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유감이고 더구나 지난번에 후보가 된 이후에 그 지사 퇴임식을 할 때도 더 이상 당의 친박은 없다 이렇게 내가 말씀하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말과 오늘 말도 좀 서로 모순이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지금 당이 이제 서로 단결하고 화합해서 그 모처럼 그 우리 당하고 후보에게 보내준 그 지지를 좀 확산시켜서 우리 국민들이 보내주신 그 열망을 좀 살리고 그래야 될 판에 자꾸 이렇게 분열되는 그런 말을 하는 거 이것은 정말 잘못됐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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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로 보이시나요? 의원님 보시기엔 말이죠.
당권을 염두에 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만은 그 본인이 당권에 생각이 없다면야 뭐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네.
근데 그걸 경쟁 후보가 될 만한 상대를 이렇게 매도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한편으로는 혹시 그 다른 생각 뭐 지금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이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모두 다 지지를 원래 보수 지지가 상당히 좀 있는 그 판국인데 지지를 좀 뭐 많이 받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24%밖에 못 받았다고 하는 말들도 있는 마당에 그러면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당이 또 우리를 지지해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희망적인 그 메시지를 줄 것이냐 이것을 고민해야 될 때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좀 저는 뭔가 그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은 홍준표 후보가 가져간 24%도 기억하시지만 받지 못한 76%도 기억하실 텐데요. 대선 패배로 인한 자유한국당의 성찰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이번 대선 패배의 원인을 좀 분석을 해서 그런 그 잘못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뭐 여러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그 최순실 사태로 비롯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그 국민의 충격이 그 가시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대선을 치러서 지지세를 확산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었다고 봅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그 자유한국당과 또 한편 또 보수의 그 계속 지지를 해주는 그런 많은 국민들의 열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지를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철저히 원인을 분석하고 앞으로 지지세 확산 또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자기 반성을 통해서 열심히 연구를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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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선 의원들 중심으로는 새바람 불어일으키자, 또 오늘 중진의원 간담회 보니까 보수가 부패와 무능, 수구로 낙인 찍혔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었는데요. 패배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지시는 분은 나오실까요? 아직 결자 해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을 지금 그 패배는 했는데 누가 책임을 지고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없는 것도 그 문제겠지만은 지금은 이런 사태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해도 이게 모든 그 우리 당의 구성원들이라든지 그 책임으로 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원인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국민들이 그럼 뭐 때문에 보수를 대표하는 자유한국당, 보수를 대표하는 후보에 대해서 지지를 섣불리 못하고 또 다른 곳으로 지지가 빠져나간 것에 대해서 그 철저히 반성을 해야 되는 게 그 우선인데 이것을 가지고 서로 서로 이 손가락질하고 네 책임이 있네, 내 책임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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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사퇴하시는 분은 그건 없는 모양이죠.
글쎄요. 뭐 당장 뭐 이전에 그 예에 의하면은 당장 후보부터 좀 그 가만히 계시면서 자기 성찰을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난 일주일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우, 뭐 이제 5년 중에 일주일이 지나갔는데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정권 초기이고 또 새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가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뭐 언급을 하지 않고 잘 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는 게 필요하다고 보는데, 저 조금 혹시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여소야대의 상황이고 또 그 협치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 또 대통령께서도 그걸 강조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럼 최근에 있었던 일들이 과연 그 협치 정신에 맞는 것인지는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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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야당으로서의 자유한국당도 앞으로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진의원 연석회의는 유기준 의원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도 일제히 이렇게 가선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 거친 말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보수의 존립에 근본적으로 도움 안 되는 사람들은 육모방망이를 들고 뒤통수를 뽀개버려야 돼. 예? 동지라는 거에서 이제 적으로 간주해서 무참하게 응징해야 된다.
미국에 가 계신 분은 무슨 당원 있는 사람들 무슨 바퀴벌레라고 뭐 얘기하면서 페이스북에 썼다는데 제정신입니까 이게? 무슨 바퀴벌레고 무슨 탄핵 때 뭐 어쩌고 이 제정신이에요? 낮술 드셨습니까 정말?
그 문제는 여태까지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낙선한 사람들은 대개 자중하거나 정계 은퇴를 했습니다. 그 점을 잘 인식해 주기를 저는 바라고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대선 패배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당권 다툼이냐라고 얘기하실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육모방망이로 맞으면 많이 아플 텐데 당에서는 그렇게 아픔을 견딜 준비가 돼 있습니까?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인가요?
비판을 엄청나게 쏟아냈죠. 아까 그 바퀴벌레 이야기가 나와서 그 얘기를 듣고서 오늘 중진회의에서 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낮술을 먹었냐는 지적까지 나왔어요.
네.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육모방망이로 뒤통수를 뽀개버려야 한다는 과소 과격한 이야기도 나왔잖아요.
네.
육모방망이는 이 육각형 형태인데 예전에 보면 우리 그 과거에 포졸들이 들고 다녔던 방망이 있잖아요. 그런 방망이를 의미하는데요.
네.
오늘 그 홍 전 지사를 향해서 또 이 언어 그리고 품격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오늘 이런 이야기 들어보면 홍 전 지사의 어떤 이런 품격 없는 언어나 사실 오늘 이렇게 얘기했던 고성과 비판이나 사실 다를 바가 없을 거라고 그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굉장히 거친 말도 많이 오고 갔고요. 나경원 의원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한국당 창피해서 못 찍겠다는 말을 들었다.
네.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었던 어떤 그런 얘기까지 성토를 했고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교두보를 마련하지 않으면 자칫하면 TK의 자민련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끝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성토까지 나왔으니까요.
시루떡에 비빔국수 대통령 내외의 여야 통합 행보를 보다가 바퀴벌레 이야기를 들으면 국민들은 조금 속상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홍준표 역시 홍준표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올 수 있고요. 또 지금 이런 상황이 하필이면 바퀴벌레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유권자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24%라도 그 정도라도 줬더니 또 저런다는 거야.
네.
아야, 아무것도 안 줬더라면 어?
네.
차라리 정신 차렸을 텐데 24% 주니까 그걸 가지고 또 저렇게 한다고 해서 저도 사실은 굉장히 저런 걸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뭐냐면요. 지금은 정말 자숙해야 될 때거든. 그다음에 완전히 해체하고 새로 당을 만들겠다는 그런 의지, 그런 각오에 불타야 될 때, 그다음에 국민들한테는 정말 그동안 한때는 180석 운운할 정도로 말이죠.
네.
그 정도로 국민들이 신뢰했던 그 여당을 스스로가 저렇게 망쳐먹었잖아요.
네.
그 점 생각하면 어떻게 입이 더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서로가 지금 저렇게 하는 것은 말하자면 24%라도 받으니까 우리한테 희망이 있다. 그래 당권을 누가 잡느냐. 이거 가지고 지금 저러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볼 때 뭐 홍준표 후보도 전 후보도 그렇게 늘 하던 그런 이 언사 이걸 자꾸 저렇게 하는 것도 좀 안 좋지만은 그걸 또 비판하는 분들도 과연 정말 그렇게 흥분하면서 비판하고 억울해할 만한 그런 말하자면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런 자격이 있는지 저는 그것도 의심스럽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저도 이를테면 보수적인 그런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볼 때 정말 실망스럽거든요.
네.
그럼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서 누구보다도 자신들 지지했던 24%에 대해서라도 정말 반성하는 빛, 그야말로 석고대죄 이걸 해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서로 저렇게 싸우고 말을 잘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싸울 일 아니잖아요.
네.
그럼 제가 볼 때는 뻔해 보여요. 왜냐하면 저기 말씀께나 하고 나오시는 분들 대개 다 앞으로 24% 그거 기대해가지고 지금 당권 내 은근히 마음두고 있는 분들 아닙니까? 그래서 서로 저런 거 싸우지 마시고요.
네.
차라리 그렇게 그 회의장에서 흥분하시기 전에 전화기를 드세요. 들고 홍준표 전 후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뭐 나이가 적은 사람은 형님 하든지 나이가 많은 사람은 동생 하든지 이건 좀 심하지 않냐 이렇게 서로가 여기서 상처를 서로 보듬어 주면서 국민들한테 서로 죄송한 이런 마음을 갖도록 그런 모습이라도 최소한 좀 보여줬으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안타깝습니다.
말 그대로 가면 박근혜 전 대통령 팔아서 국회의원 된 분들 <laughs> 탄핵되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다가 그러나 이 사람을 본받으라 하시더라고요.
예.
이정현 의원, 이 홍준표 후보 전 지사 특유의 갈라치기인가요?
참 이정현 전 대표에 대해서 저도 약간 미안한 점이 좀 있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정현 사실은 그 점은 잘했잖아요. 뭐냐면 그렇게 책임을 지고 자기가 자진해서 탈당하고 이런 그 정도의 책임의식이라도 가져야지.
네. 네.
왜 당신 그럼 탈당했으면 그 다음에 뭐 더 심한 거 뭐 국회의원직 왜 안 내놓냐 이렇게까지 가는 게 아니고 적어도 지금 자유한국당 안에서요. 이정현 전 대표만큼이라도 책임을 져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점에서는 홍준표 전 후보는 뭐 왜 그랬냐면 이정현 후보, 이정현 전 대표가 그나마 낫다는 이 말은 뭐냐면 당신들도 좀 걸치적거리지 말고 당 좀 떠나지 뭐 이런 <laughs> 비아냥도 있을 텐데
네.
근데 사실
네.
그러나 어쨌든 이정현 전 대표는 그러다 그나마 그중에서 가장 책임을 진 사람이에요. 예.
이번에 사실 그 징계 다 해제해줬잖아요. 그 뭐 대권 주자로서.
네.
근데 이정현 전 대표만 이제 복당을 거부했고 아직 자유한국당 들어올 때가 아니다라는 입장을 취했다라는 부분 때문에 아마 홍준표 전 지사가 이렇게 페이스북에 쓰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홍준표 지사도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선 과정에서 원래 친박 청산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다 보듬고 가야 된다고 하고 오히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을 두둔하는 듯한 메시지도 굉장히 많이 던졌거든요.
네.
근데 대선에서 패배하고 나서 갑자기 다시 친박, 소위 말하는 친박 세력에게 뭐 좀 바퀴벌레 운운하는 얘기까지 하시는 건 필요할 땐 쓰고 필요 없을 땐 또 버린다는 의미인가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홍준표 지사가 남긴 저런 메시지들이 순수성의 의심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번에 24% 받았다라는 게 아까 이진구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좀 그래도 좀 좋은 취지로 말씀하셨지만 보수와 진보가 1대1로 붙어서 24%밖에 못 받던 선거가 있습니까?
네.
지금은 자유한국당의 문제가 아니라 보수가 괴멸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우리나라 이 진보와 보수의 양날개 중에 보수의 날개가 꺾였다면 어떻게 이 날개를 다시 세울지에 대한 고민을 그런 뼈저린 그런 자기 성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바퀴벌레니 낮술이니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 다투고 있고 그 대선 때 어쨌건 또 잘 지냈잖아요.
네.
그 사이에는. 그러니까 결국 당권 때문에 저런 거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네. 네.
이제야말로 좀 정말 자유한국당의 운명을 떠나서 보수의 운명을 한 번쯤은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왜 갑자기 나를 하면서 이정현 의원이 묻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1월 이후에 6개월이었을까요? 아, 이제 넉 달이네요. 두문불출하다시피 했었는데 제작진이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 이정현 의원 어디 계신지 활발하게 의정활동 중이시던데요. 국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국방부, 아니 정권 바뀌었다고 벌써 팔랑귀 됐냐라고 다그쳤습니다. 이정현 의원의 모습 오랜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달 전에 차이점은 뭐가 있냐면은 대비태세를 확고히 유지하면서 도발시 단호하게 대응한다라는 대목이 있는데 두 달 사이에 이 대목을 뺐습니다. 북한의 핵이나 WMD 대응에 있어서 응징 보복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훈련을 강화한다라고 했는데, 여기 보세요. 저기요. 그런데 이 대목을 또 응징 보복 능력을 확보한다. 이 대목을 또 쏙 뺐습니다.
뭐 보고 만드는 사람들이 그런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했다고는 생각을 안 하고 저희가 대통령께
이건 나는 매우 중요한 중요한 전환이라고 봅니다.
예.
이런 식으로 두 달 사이에 국방정책을 바꿀 정도로 이렇게 팔랑개비 국방정책을 펼쳐가지고 어떻게 국민들이 믿고 안보에 대해서 안심을 하고 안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역시 일관된 이정현 의원을 볼 수 있는 대목일까요?
<laughs> 네, 사실 이제 그 이정현 의원이 복당을 하라고 했는데도 복당을 하지 않은 것은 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충성심이나 이런 어떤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라는 어떤 취지에서 복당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정현 의원의 지역구가 순천입니다.
네.
지금 가더라도 지금 순천에서 이정현 의원에게 그 의원실 그 사무실, 지역구 사무실을 내주지 않겠다, 임대를 주지 않겠다라고 할 정도로 지역 민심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정현 의원으로서는 지금 자유한국당에 들어가는 게 마땅하지가 않은 상황인 겁니다.
네.
그런 점을 이제 지적하면서 홍준표 후보가 이정현 의원 정도는 돼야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앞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지금 나와 있는 친박계가 절대 당권이나 이런 것에 대한 욕심을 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지금 이제 홍준표 후보가 미국에 가서 SNS상에 글을 올린 것을 언제부터 올렸는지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미국에 도착한 날부터 저렇게 SNS상에 계속 글을 올렸습니다. 즉 그 말은 굉장히 센 발언하면서 저렇게 SNS상으로 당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당권 자체가 굉장히 절박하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아마 홍준표 후보 입장에서는 대선 끝나자마자 본인이 패배한 이유에 대해서 내가 사람이 없어서, 내가 사람과 조직이 없어서 패배를 했다. 내가 그런데 이 다음에 자유한국당을 정확하게 정말 장악을 하고 내 자유한국당에 내 사람과 내 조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마도 그 다음 대선에서 나한테 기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이제 지방선거를 생각을 하고 내년에 지방선거를 통해서 나의 어떤 사람들을 채워놓으려고 한다면 이번에부터 당권이 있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어떤 절박한 마음 때문에 사실상 미국에 가 있는 상황에서도 정말 내가 당권을 장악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절박한 심정 때문에 저렇게 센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마디
네, 교수님.
뭐 다른 걸 떠나서 저는 이정현 의원의 오늘 그 국방위에서 한민구 장관에 대한 지적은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중요한 문제들에 대해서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갖고 미리부터 알아서 기는 그런 자세, 뭐 공무원은 영혼이 없다고 하지만 군인은 영혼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네.
더군다나 국방부에서 그런 자세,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과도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
네.
알아서 지금 저렇게 고친 거 아니에요? 문재인 대통령 그 가장 지금 안보 이 부분을 지금 앞세우고 있고 그래서 오늘 국방부 합참도 찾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에 대해서 보고 내용을 바꿨다는 것은 정말 뭐 팔랑귀라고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만 그런 팔랑귀 소리를 들어도 싸다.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걸로 들렸습니다. 지금 연결이 됐을까요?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기준입니다.
미국까지 가셔서 참 연일 페이스북으로 홍준표 후보, 이제는 전 지사라고 부르겠습니다만 메시지 날리시던데 어떻게 들리십니까?
예, 이게 그 좋지 않은 그런 그 소통 방식이라고 봅니다.
네.
SNS는 자기 의견만 올리고 다른 사람 의견을 받는 방법이 없을 텐데 이렇게 그 고요한 호수에다 돌을 던지는 행동을 자꾸 하는 것이 저는 좋지 않다고 보고요.
네. 네.
처음에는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제 눈과 귀를 좀 의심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당의 대선 후보이고 당의 상징이었던 분이 하신 말씀이라고는 참 믿기 어려운 그런 정말 유감스러운 그 발언이라고 하겠고요.
네.
그 사람의 인격이 그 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은 특히 정치 지도자로서의 말은 굉장히 그 품격 있고 절제된 그런 그 언어를 써야 되는데 어떻게 이런 언어를 써서 그 뭐 자기 표현을 강하게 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유감이고, 더구나 지난번에 후보가 된 이후에 그 지사 퇴임식을 할 때도 더 이상 당의 친박은 없다 이렇게 내가 말씀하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말과 오늘 말도 좀 서로 모순이 되는 것이고, 뭐 무엇보다도 지금 당이 이제 서로 단결하고 화합해서 그 모처럼 그 우리 당하고 후보에게 보내준 그 지지를 좀 확산시켜서 우리 국민들이 보내주신 그 열망을 좀 살리고 그래야 될 판에 자꾸 이렇게 분열되는 그런 말과 말을 하는 거, 이것은 정말 잘못됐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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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로 보이시나요? 의원님 보시기엔 말이죠.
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철저히 원인을 분석하고 앞으로 지지세 확산 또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정말 자기 반성을 통해서 열심히 연구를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네. 초선 의원들 중심으로는 새바람 불어 일으키자, 또 오늘 중진의원 간담회 보니까 보수가 부패와 무능, 수구로 낙인 찍혔다라고 얘기하신 분도 있었는데요. 패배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지시는 분은 나오실까요? 아직 결자 해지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을 지금 그 패배는 했는데 누가 책임을 지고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없는 것도 그 문제겠지만은 지금은 이런 사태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해도 이게 모든 그 우리 당의 구성원들이라든지 그 책임으로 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원인을 철저히 분석을 해서 국민들이 그럼 뭐 때문에 보수를 대표하는 자유한국당, 보수를 대표하는 후보에 대해서 지지를 섣불리 못하고 또 다른 곳으로 지지가 빠져나간 것에 대해서 그 철저히 반성을 해야 되는 게 그 우선인데 이것을 가지고 서로 서로 이 손가락질하고 네 책임이 있네, 내 책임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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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사퇴하시는 분은 그건 없는 모양이죠.
글쎄요. 뭐 당장 뭐 이전에 그 예에 의하면은 당장 후보부터 좀 그 가만히 계시면서 자기 성찰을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난 일주일 잘하고 있는 건가요?
아우, 뭐 이제 5년 중에 일주일이 지나갔는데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정권 초기이고 또 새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기대가 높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뭐 언급을 하지 않고 잘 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대선 패배 이후에 자유한국당은 지금 당권 경쟁으로 오늘 아침까지만 하더라도요, 상당히 험악한 말까지 튀어나왔습니다. 이 발단이 홍준표 전 지사로부터 나왔거든요. 아니, 탄핵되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다가 박근혜 전 대통령 감옥 가고 나니까 슬금슬금 기어나왔다. 이 바퀴벌레로 비유되는 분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저기 자세히 보면요.
네.
박근혜 대통령도 아닙니다. 그냥 박근혜 살아 국회의원 하다가 탄핵되는 바퀴벌레처럼 숨어 있고 박근혜 감옥 가고 난 뒤 슬금슬금 기어나 당권이나 차지해보려고 설치기 시작하는 자들.
네. 네.
차라리 충직스러운 이정현 의원을 본받으라. 저게 누군가 궁금하신 분들은 맨 마지막 한 줄 때문에 아 하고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친박을 겨냥해서 얘기를 한 거죠.
네.
이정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그래도 그 당시 당대표 하다가 나중에 물러나는 사퇴 압박을 받다 결국 나중에 탄핵되고 완전히 이제 어쨌건 당에서는 발을 뺐죠.
네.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다가 이제 뭐 대통령 선거 끝나서 문재인 대통령이 되고 곧 전당대회가 있습니다. 뭐 6월 말이나 뭐 7월 초쯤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또 당권 잡으려고 지금 슬금슬금 나오는 친박들은 지금 뭐 과거 지금 이 탄핵 관련해서도 아무 책임도 지지 않고 결국은 자기들 욕심만 채우려고 나오는 거다.
네.
뭐 그런 취지로 결국 사실 저도 이런 정치인들의 아무리 SNS라고 하지만 바퀴벌레라는 표현은 제가 참 저도 지금 입으로 말하기 힘들 정도인데 그 정도로 강도 높게 지금 페이스북으로 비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왜 그냥 미국을 왜 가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국에서 하셔도 됐을 것 같은데 생각드네요.
네. 이거 듣는 분들 심정은 어땠을까요? 저희가 그래서요, 이 시각 유기준 의원을 한번 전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선 중진이기도 하시고요. 장관까지 역임하셨던 분인데 오늘 연석회의
당권을 염두에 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만은 그 본인이 당권에 생각이 없다면야 뭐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네.
근데 그걸 경쟁 후보가 될 만한 상대를 이렇게 매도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된 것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네.
한편으로는 혹시 그 다른 생각 뭐 지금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이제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모두 다 지지를, 원래 보수 지지가 상당히 좀 있는 그 판국인데 지지를 좀 뭐 많이 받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24%밖에 못 받았다고 하는 말들도 있는 마당에 그러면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당이 또 우리를 지지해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희망적인 그 메시지를 줄 것이냐, 이것을 고민해야 될 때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좀 저는 뭔가 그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은 홍준표 후보가 가져간 24%도 기억하시지만 받지 못한 76%도 기억하실 텐데요. 대선 패배로 인한 자유한국당의 성찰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요?
예, 그렇습니다. 아직 이번 대선 패배의 원인을 좀 분석을 해서 그런 그 잘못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뭐 여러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그 최순실 사태로 비롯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그 국민의 충격이 그 가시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대선을 치러서 지지세를 확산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었다고 봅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또 우리 그 자유한국당과 또 한편 또 보수의 그 계속 지지를 해주는 그런 많은 국민들의 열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지지를 받지 못한 것인데, 조금 혹시 뭐 이야기할 기회가 있다고 한다면은 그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여소야대의 상황이고 또 그 협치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 또 대통령께서도 그걸 강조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럼 최근에 있었던 일들이 과연 그 협치 정신에 맞는 것인지는 한번 제가 한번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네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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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야당으로서의 자유한국당도 앞으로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진의원 연석회의는 유기준 의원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도 일제히 이렇게 가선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 거친 말들이 많이 쏟아져 나왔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보수의 존립에 근본적으로 도움 안 되는 사람들은 육모방망이를 들고 뒤통수를 뽀개버려야 돼. 예? 동지라는 거에서 이제 적으로 간주해서 무참하게 응징해야 된다.
미국에 가 계신 분은 무슨 장원 있는 사람들 무슨 바퀴벌레라고 뭐 얘기하면서 페이스북에 썼다는데 이 제정신입니까 이게? 무슨 바퀴벌레고 무슨 탄핵 때 뭐 어쩌고 이 제정신이에요? 낮술 드셨습니까 정말?
그 문제는 여태까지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낙선한 사람들은 대개 자중하거나 정계 은퇴를 했습니다. 그 점을 잘 인식해 주기를 저는 바라고요.
국민들 입장에서는 대선 패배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당권 다툼이냐라고 얘기하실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육모방망이로 맞으면 많이 아플 텐데 당에서는 그렇게 아픔을 견딜 준비가 돼 있습니까? 홍준표 후보.